누군가의 후원을 받으면서 하나하나 지켜야 될 내용들을 채우지 못했을 때는 사실 사람이 한 분야에서 오 년 이상 견디기가 굉장히 힘들죠. 만약 자신의 내용들이 책임지지 못한다는 것을 알 때, 그리고 이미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때, 그것을 잡아줄 수 있는 내용이 없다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겠죠. 특히 자립으로 자신이 서지 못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입장에 있을 때 빠른 성장을 위해서 편법을 쓴다면 보통 사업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, 이 년이죠. 이 년, 삼 년 하다 보면은 한계가 오죠. 그래서 사람이 가장 실수하는 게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고 누군가 자신을 뒤를 봐줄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게 될 때 그 내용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. 어쨌든 중요한 거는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어울리는 거고 병 걸린 사람은 병 걸린 사람들끼리 어울리는 게 세상살이니까 그러한 삶은 결국 자신이 찾아간다는 거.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할 수 없는 경우도 있죠. 그래도 좋은 거는 뭐냐면 세상은 뒤죽박죽인 것 같아도 규칙 내에서 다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똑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단지 자기 자신이 좋은 내용이 무엇인지 모르더라도 분별할 수 있고 해답을 정확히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더 나아질 수는 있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